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래교육연구소장 이강렬 박사입니다. 어, 최근에 많은 학부모님들께서 미국 명문 보딩, 뭐 명문 아니래도 좋은 보딩에서 국제학생도 재정보조, 장학금을 받아서 갈 수 있나요? 라는 말씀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최근에 미국 보딩스쿨로 가려는 학생들이 체감할 정도로 급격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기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코로나 팬데믹으로 미국에서 조기 유학하던 학생들이 국내로 돌아와서 국내 국제학교의 학생 수가 세인트존스베리 같은 경우에도 두 배, 세 배까지 늘었다고 해요. 그리고 국제학교들도 거의 두 배 이상의 before 코로나 팬데믹보다 두 배 이상이 늘었어요. 그게 이제 이 년, 이제 삼 년째로 접어들죠. 그런데 다니고 보니까 아, 생각보다 아닌 거예요. 학생 수는 너무 많고 영어는 안 하고 한국말로 말하고 교사의 질도 낮고 그리고 아웃풋도 안 좋고, 그러니까 이제 본래부터 미국 조기 유학을 생각하던 학부모님들께서 다시 미국으로 조기 유학을 가려고 하는 학부모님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두 번째는 이제 팬데믹이 가시면서 미국으로 떠나려고 왔던 학생들이 이제 보딩스쿨을 찾아서 본격적으로 떠나는 것입니다. 또한 미국 보딩스쿨들이 국제학생, 특히 한국 학생을 유치하기 위한 본격적인 마케팅을 시작했다는 것이죠. 한국 학생들을 환영합니다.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한국 학생들 많이 오기 바랍니다. 그거 왜 그런 거 아니에요? 중국 학생들이 조기 유학이 과거에는 굉장히 많았었죠. 근데 중국 유학생들이 조기 유학이 끊어졌습니다. 애당초 중국 유학생들이 많았을 때도 어떤 나라의 균형 때문에 한국 유학생들을 희망했는데, 지금 중국이 미중 간의 갈등으로 조기 유학생이 줄어들면서 한국 학생을 대거 받아들이려고 하고 있다는 것이죠. 또 다른 원인도 있을 겁니다. 또 하나는 어, 국제학교의 학비가 굉장히 비쌉니다. 미국의 보딩비까지 다 합친 비용보다도 국내 국제학교의 tuition fee가 비싸니까 부모님들이 그걸 아셨어요. 이 정도 비용을 낼 거라면 차라리 미국으로 조기 유학을 떠나자. 이런 분들이 꽤 많아졌다는 얘기죠. 그렇게 되면서 이른바 조기 유학생들 대부분 오, 육, 칠, 팔, 구, 십 여기까지 학생들이 이제 미국으로 보딩스쿨로 떠나려고 이제 많은 문의와 또 정보를 수집하고 계세요. 많이 돌아다니시는 것 같아요. 과거에는 이른바 어떤 유학원이 크리스찬 스쿨, 크리스찬 뭐 유학 이렇게 해서 크리스찬 말을 붙였죠. 그 얘기는 아마 예, 기독교인 학부모님들 대상으로 조기 유학생을 모집하려고 용어를 크리스찬 뭐 사립 유학 이렇게 붙였던 것 같은데, 정확한 표현은 데이 스쿨 유학이죠. 조기 데이 스쿨 유학이었는데, 이제 많은 학부모님들이요, 데이 스쿨보다는 홈스테이와의 갈등 때문에 많이 망설이시는 것 같은데, 어 그렇게 망설이실 필요는 없는데 한 칠 대 삼, 팔 대 이 이 정도로 보딩 스쿨로 이제 옮기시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부모님께서 여기서 이제 고민이 생기시는 거죠. 칠, 팔 학년부터 혹은 구 학년부터 보내도 사 년을 보내고 다시 대학 사 년을 더 보내면은 중산층 가정으로서는 이 비용을 감당하기가 어렵다는 계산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제가 블로그나 유튜브나 강의를 통해서 저는 매주 화요일 오후 두 시에 국내 국제학교와 미국의 조기 유학에 대한 무료 상담을 하지 않습니까? 그때 최근에 딱 다섯 분밖에 안 받아요. 왜? 사랑방 좌담회처럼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서 한 회에 딱 다섯 분밖에 안 받는데 굉장히 많이 들으세요. 오셔서 이제 그런 질문을 하십니다. 근데 그 가운데 이제 바로 미국 보딩스쿨에도 재정 보조가 있습니까? 장학금이 있습니까? 그 얘기는 <clears throat> 미국의 아이비리그를 포함한 팔백구십 개 대학이 국제학생한테 삼만 달러에서 많게는 육만, 칠만 달러까지 재정보조, 즉 가정 환경에 따라 주는 돈이죠. 이 돈을 미국 보딩스쿨도 줄 수 있느냐? 제가 준다라고 글을 썼더니 다시 한번 확인하시는 거예요. 줄, 정말 주는 거냐? 예, 오늘 확언 드립니다. 줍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국내 국제학교 비용의 절반 정도의 비용이나 삼분의 이 정도의 비용을 가지고 미국의 top 수준의 아주 꽤 좋은 보딩스쿨, 괜찮은 보딩스쿨에 학비를 들이지 않고도 갈 수 있다는 것이죠. 저 연구소에서 오늘까지 확보한 미국의 좋은 보딩스쿨에서 주는 재정 보조를 주는 학교의 개수가 백 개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은 어, <clears throat> 미래연구소가 해마다 예, 그 한 그로스입니다. 이 중복된 학생 수로 어, 한 백육십오 명, 백칠십 명에게 중복으로 받은 액수가 약 칠십오억. 그리고 넷로 받은 이제 넷의 경우에는 한 삼십오 명에서 오십 명 넘을 때도 있습니다. 이 학생들이 평균 이십오억 내지 삼십억 원의 예, need based grant를 받아가는 것처럼 아마 조금 이제 있으면은 보딩 스쿨에서 적어도 수십 명의 학생들이 예, 몇십억 원의 재정보조를 받아갈 수 있는 게 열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이제 굳이 국제학교에 그 많은 비용을 내고 가느니 미국 top 수준의 아주 좋은 대학, 좋은 보딩, 그리고 괜찮은 보딩에 예, 삼만 달러 미만 혹은 이만 달러 미만의 학비 플러스 boarding fee까지 다 감당하는 수준에서의 좋은 학교를 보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예, 궁금하시면 미래교육연구소에 오셔서 많은 자료를 실제적으로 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한 예를 드려드릴까요? 미국의 가장 top 수준의 보딩인 필립스 엑시터의 경우에 예, 학비가 오만 육천 달러인데요. 오만 육천, 오만 오천 달러일 겁니다. 그런데 국, 국제학생을 포함해서 주는 Financial Aid 비용이 사만 팔천인가 그럽니다. 그러니까 학부모님들이 평균 칠천 달러만 내면 예, 필립스 엑시터에 자녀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그 학교에 합격하느냐가 문제죠. 예, 그 합격할 수 있는 비결도 저희는 제시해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미국 명문대학에서 need-based grant 재정 보조를 받아가시듯이 미국의 명문 보딩 스쿨에서도 여러분 재정 보조를 받아서 돈 걱정 없이, 경제적 어려움 없이 자녀를 공부시키기를 예, 자, 공부시킬 수 있는 자료를 저희가 드립니다. 여러분 도움 되셨어요? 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